우리 모두 건물주가 되는 그날까지 파이팅! 안녕하세요. 코인팩트티비 임팩트입니다. 끝없는 하락장이 지속되다 현재는 약간의 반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쯤 오면 벌써 손절하신 분들도 계실 것이고 큰 폭의 하락에 마음 아픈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. 하락장을 두려워해서는 안됩니다. 그렇다고 욕심을 부리는 건 더더욱 안됩니다. 가격이 하락할수록 리스크가 없어지는 건 맞습니다. 그러나 욕심을 내서 한방에 투자 분명 위험합니다. 저점은 누구도 맞출 수 없고 반등의 시기도 알 수 없습니다. 암호화폐 애널리스트들은 비트코인 가격이 이만 달러 지지선을 두고 엎치락뒤치락하는 양상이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디파스케일 씨이오는 비트코인이 이만 달러를 지켜내고 있다는 건 긍정적이지만 이번 주가 더 결정적이라며 비트코인 가격이 추가 하락하며 다시 한번 저점을 테스트할 수 있는데 일만 칠천에서 팔천 달러가 강한 지지선으로 작용하거나 여기서 추가 하락할 수 있어 지켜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 비트코인이 무너지면 다른 알트코인들도 전부 무너질 것입니다. 분명 빠져나갈 수 있는 구간이 존재했지만 그러지 못하신 분들 정말 안타깝습니다. 지금 손해보신 분들 분명 많으실 겁니다. 시장은 가져갈 수 있을 때 가져가고 지킬 수 없을 때 과감하게 포기하셔야 합니다. 그리고 마냥 하락장이라고 수익이 없는 건 아닙니다. 지금 투자 잘하시는 분들은 선물 레버리지로 내려간다 숏에 걸어 엄청난 수익 나셨을 겁니다. 저 팩트 또한 하락장에서 레버리지 숏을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. 실제로 꾸준히 수익 내고 있으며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은 지금 돈 복사 중이십니다. 코인은 조금의 욕심도 부려서는 안됩니다. 나만의 정확한 수익 기준점, 손절 기준점을 정해놓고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어야 합니다. 저는 데이터와 함께 실시간으로 종목 분석 후 안정적으로 수익 내드립니다. 꼭 저희 무료방 오셔서 체험해 보시길 바랍니다. 꾸준히 돈 복사하고 싶으신 분들은 팩트 정보방 들어오시면 현물과 선물의 실시간 매수 매도, 그리고 바쁜 분들을 대신해 자동 투자할 수 있는 레버리지 카피트레이드까지 이 모든 것이 무료입니다. 예비 건물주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